반갑습니다. 어, 먼저 이렇게 어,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사랑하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존경하는 우리 어, 당회 장로님들 그리고 여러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자들에게 주신 주님의 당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저희 부부가 교회 개척을 위해서 마을에 들어갈 때 묵상했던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의 내용을 잠시 보시면 삼 절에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나타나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는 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제자들을 훈련시키실 시간이 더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사도와 함께 모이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사십 일 훈련을 마치시고 수고한 제자들과 회식 자리를 가지셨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유월절 밤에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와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누가복음 이십이 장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그 유월절 밤에 제자들과 성만찬을 가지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언과 같은 말씀을 당부하셨던 것을 기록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때 그 자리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중요한 말씀을 당부하시는 엄숙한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그 엄숙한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먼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여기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팔 절에 더욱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기를 성령 충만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먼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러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그곳에 머물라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구체적으로 성령을 받기 위해서 그곳에 머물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필이면 성령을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 그곳에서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다른 곳이면 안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왜 특별히 예루살렘이어야 하냐는 것입니다. 당시 제자들이 머물고 있던 예루살렘은 어떤 상황이 있는 곳이었습니까? 불과 사십여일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곳입니다. 예수님을 잡아 죽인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정부의 군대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아직도 살기 등등해서 돌아다니고 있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던 그곳, 아직도 살기 등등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군병들이 있는 그곳에 머무르는 것은 어떤 위험이 있을지 알 수 없는, 자칫 잘못하면 생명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저 같았으면 그런 위험한 곳보다는 좀 더 제자들이 기도와 말씀에 집중할 수 있고 방해받지 않는 더 안전한 곳을 찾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기도하려고 모여 있는데 들키기라도 한다면 예수님의 지상 명령을 위한 증인은 고사하고 목숨조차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것은 큰 모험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그런 위험한 가운데 제자들을 노출시키려고 머물라고 말씀하고 있었을까요? 그런 과감한 모험을 왜 선택하셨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법칙이 있습니다. 같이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인간에게는 제로점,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시작점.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인생의 제로점이고 내리막길이고 어두운 터널이며 절망할 수밖에 없는 환경과 상황일 수 있지만 그곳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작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상황과 환경과 사람을 보지 말고 두 눈을 들어 진실을 보아야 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전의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그곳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도저히 가망이 없어 보이는 절망과 두려움의 장소였습니다. 사단이 승리했다고 박수치며 좋아라 환호성을 지르며 축배를 들었던 곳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곳에서 우리 하나님은 사망을 부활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성령을 보내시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우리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새 시대를 열고 계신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우리에게 닥친 문제와 상황과 환경 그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이 지금도 새 일을 계획하시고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주님을 대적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자기가 이긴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은 바로 그곳에서 부활하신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일을 다시 시작하시고 승리의 깃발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예루살렘에 머물라는 이 말씀은 제자들이 감당하기 겁이 나고 어려운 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아니, 우리 예수님도 거기에서 당하신 곳인데, 잡혀 죽으신 곳인데 힘없는 우리라고 별 수 있겠어? 그러나 제자들은 순종해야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과 명령에 순종하는 자만이 하나님이 일하심과 놀라운 역사를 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그 현장 속에 살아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닥친 문제와 상황과 사람들에게서 눈을 떼고 그 눈을 들어서 그 너머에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순종한다면 지금은 막막해 보일 수 있습니다. 막연하고 긴 어두운 터널을 지나는 고통 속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치 이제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어 보이는 그 인생의 제로점과 같은 도저히 가망 없어 보이는 길고 어두운 터널과 구덩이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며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믿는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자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역사의 자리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곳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두 발로 꿋꿋하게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여 남아있던 제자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능력을 힘입는 그 현장의 주인공이 되었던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멋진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부산서문교회가 그런 멋진 인생들이 모인 교회라는 아름다운 소문이 이곳 연산동을 넘어서서 전국 방방곡곡에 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되고 높은 지위에 오르는 인생이 여러분 멋진 인생이 아닙니다. 비록 사람들이 볼 때에 좁고 험난해 보이는 길을 걸어갈지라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이 이 땅 가운데서 어렵지만 힘겹게 순종하는 나의 작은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며 사는 그 인생이 멋진 인생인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삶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당부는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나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일어나는 변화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냐면 갈등입니다. 갈등. 왜냐하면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데 그때부터 우리 안에서 전쟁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제까지 내 속에 가득 찼던 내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육신의 소욕과 이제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후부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성령의 소욕이 내 마음속에서 서로 주도권을 쥐려고 영적인 전쟁을 벌이기 때문입니다. 갈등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 속은 치열한 전쟁터로 변한다는 사실입니다.
당시 제자들에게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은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의 전쟁터가 된 상태에 머물러 있다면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은 고사하고 예루살렘에서 한 발짝도 못 나가 조롱거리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일 장 팔 절에 나오는 명령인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제자들에게 신신당부하시는 것입니다. 육신의 소욕을 이기고 성령의 소욕으로 가득 차게 되는 상태를 성령이 충만한 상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영적인 전쟁터가 된 우리 안에서 육신의 정욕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드는 거룩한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고 열매가 나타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 교회 밖에 있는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듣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다르고 특별한지를 우리의 삶의 열매를 통해 보고 싶어 한다는 사실입니다. 작년 칠월부터 방콕 외곽 쪽에 교회 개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 명 규모의 중고등학교 부근에 코리안 센터 교회라는 간판도 걸고 한국어를 무료로 가르쳐준다는 광고도 했습니다. 많은 태국 학생들과 마을 주민들이 와서 이것저것 물어보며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는 하, 이제 됐다. 문만 열면 사람들이 몰려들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안 오는 것입니다. 오겠다는 말은 하는데 안 오는 겁니다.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내가 평생 이러고 앉아있겠다. 그래서 전도가 부족해서 그런가? 무작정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아, 알지. 교회에서 온 한국인. 저는 다 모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을 사람들은 제가 누구인지, 무엇 하는 사람인지, 왜 여기에 왔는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겉으로는 관심 없는 척, 모른 척 하고 있었지만 그들은 속으로 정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 이방인이 그들 자신들의 이웃이 될 수 있을까? 그들은 탐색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가족이 진정한 그들의 이웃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의 열매를 삶 가운데 드러낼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비단 선교지, 선교지만 그렇겠습니까? 지금 저기 밖에 교회 문만 나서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 삶에 일거수일투족 주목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삶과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예수님이 진짜인지 아니면 말뿐인지를 알고 싶어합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바라셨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말뿐인 사람이 아니라 진정한 열매를 보여줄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산 서문교회가 이 땅에서 성령 충만한 교회로 널리 널리 소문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여러분, 성령 충만한 교회는 성령 충만한 성도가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충만할 때 우리 부산서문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올해 우리 교회의 표와 같이 늘 말씀을 따라 깨어서 기도하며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되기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에 여러분, 강력한 복음의 역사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이 부산 서문교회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그릇에, 우리의 삶의 그릇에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예수님을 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경건의 능력을 여러분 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선한 복음의 열매를 우리의 삶의 그릇에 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날마다 날마다 성령에 충만하여 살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깨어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성령 충만하길 매일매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소원합니다. 그것이 주와 복음을 위한 삶이며 멋진 인생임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멋진 인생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목도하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내고 보여줄 수 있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충만해야만 우리가 우리의 그릇에 담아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 충만해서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주님의 당부를 기억하시며 말씀을 따라서 기도 가운데 깨어있으며 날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